좀 들어가겠습니다. 다들 이렇게 떼우고 그냥 쓰거든요. 근데 이제 본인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사시라고 제가 좋은 정보 좀 알려드릴게요. 이제 이걸로 이렇게 빼가지고 이제 이 지렁이를, 예.
지렁이, 예.
근데 이제 일본, 우리나라 이렇게 비교를 해볼게요. 둘 다 불법이랬는데 일본은 저렇게 때문에 형사처벌.
음,
우리나라는 그냥 냅두고 있고. 일본은 왜 그러냐 그랬더니 바람이 절반 이상 빠진 걸 모르고 여름에 고속주행을 하면 온도가 100도 이상 치솟는데 타이어가 찌그러지고 펴지고 찌그러지고 펴지고 온도가 발생을 하는데, 그래서 질소가스를 넣더라고요.
아,
경주용차나 오토바이는.
음,
대형차도 마찬가지고. 결론은 위험하다.
아, 예, 알겠습니다.
2년 전에 우리나라도 이렇게 해서 드럼통에다 회전을 시켰는데 안 찔른 건 100도로 견뎠는데 이렇게 찔르니까 적외선 카메라 새빨개지더니 휀다가 통째로 날아간 거예요.
음, 음,
사슴이 이렇게 직진하고 있는데 60km 이상 사슴이 튀어나와도 그냥 죽이면서 세우라는 거예요. 핸들을 꺾고 그 브레이크 밟으면 타이어 네 바퀴가 멀쩡해도 차가 돈대요.
음,
얘가 터졌다고 생각해보세요. 기가 막힐 노릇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찌르는데 10,000번 중에 한 번 또 세요.
아,
그때는 안에다 떼어야지 네가 찔러서 하면 천천히 해봐가지고 아니다 싶으면 수도를 제가 해드려요.
네,
이게 이렇게 쉽게 뽑히는 거를 여기다 지렁이 찌르면 쉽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머, 이거 휘었어. 아유, 저거 휘었어. 칼로 좀 잘라드릴게요.
네. 딴 데는 없겠어요?
예, 확인해드릴게요. 아니, 이게 왜 풀렸지? 야, 동편 네가 내 옛날 좋은 거를 갖고 가가지고 나는 정작 이 불량품을 쓰고 있다 지금. 이게 계속 휜다 이게. 어? 여기도 두껍고. 얘는 또 이쪽으로만 돌려야 돼. 반대로면 풀려버려. 에이, 기가 막힌 거지. 어? 기가 막혀요. 내가 이렇게까지는 안 해주는데. 저기 뭐야, 안에다 때우는 곳도 있어요. 만약에 타시다가 새거나 또 저기 뭐시야, 또 이쪽 부위에 뭐가 했다 그러면 안에다 때워요.
아, 네, 음,
좀 탈착해가지고 비싼 타이어라면.
아,
요즘 근데 안에다 안 때워요 다들. 웬만하면 뒤로 모는 게 낫겠죠. 엔진오일 갈으실 때 뒷바퀴로 몰고 앞에로는 안 보내는 게 좀 현명하시겠죠.
예,
다들 그냥 타더라고요. 경고등인데. 근데 얘는 말로 해줘요 내 차는. 얘 경고등 켜졌는데 마누라 부부싸움 해봐. 눈에 뵈는 게 있나.
음,
그 경고등을 어떻게 쳐다봐요. 그러니까 보고 타는 습관들이신데 바람만 제대로 있는지.
아, 네, 알겠습니다.
됐죠 뭐. 이 주의사항 얘기 안 해줬다고 100만원 빨아먹은 손님도 계세요.
그래도 녹음하고 계세요?
네, 그리고 이제 문제 삼잖아요. 담당자한테 이 영상 좀 보여주면 또 물어주래. 할증 넣어주겠다고. 그 보험입니다. 영상 여기까지.
네.